네, 안녕하세요. 현역 운동선수 생활하며 월세 500 받는 남자 쿠션입니다. 네, 이 시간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언가를 가르쳐드리는 자리가 아니라 저의 이야기를 솔직 담백하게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시간 편안하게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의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드릴 순서는 경매를 만나기 전에 나, 경매와의 만남, 가치의 가치, 그리고 앞으로의 나 순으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매를 만나기 전에 나. 경매를 만나기 전에 저는 31살 현역 운동선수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운동선수가 선수 생활을 할 수 있는 기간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였고 5년 뒤에 나는 어떤 모습일까? 어떤 생활을 할 수 있을까? 어떤 것을 할 수 있을까? 예정된 은퇴와 뻔한 미래 가운데 그 후에 대한 두려움이 상당히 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결혼 3년차 은행에서 대출받아 내 집에 살고 있으면서도 공인중개사무소는 무엇인지, 등기부등본은 무엇인지, 은행은 무엇인지 하나도 알지 못하는 부알못이었습니다. 당연히 부동산 투자의 투자도 몰랐고 관심조차 없던 사람이었죠. 경매와의 만남입니다. 경매와의 만남에서는 경매를 만나게 된 계기와 결심, 공부의 시작, 나만의 공부법, 낙찰 및 성과, 꿀팁 3종 세트의 순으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꿀팁입니다. 제가 경매를 처음 만났던 것은 청년백수 부동산 경매로 50억 벌다라는 책을 통해서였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알게 된 경매란 시스템이 알면 알수록 신기했고 이 시스템을 통해서 돈을 벌 수도 있다는 것 자체가 더더욱 신기했습니다. 단순히 돈을 떠나서 나를 지키고 내 가족을 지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욱 관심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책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행복 재테크라는 카페를 알게 되었고 이 카페에서 경매 초급반부터 경매 고급반에 이르기까지 정규 강의를 모두 수강하게 됩니다. 이후 꾸준한 경매 분야 책 독서와 스터디 모임으로 간접 경험과 지식을 확대해 나갈 수 있었고 저는 저의 공부의 완성을 위해서 나만의 공부법을 만들어 그때부터 지금까지 활용해오고 있습니다. 저의 공부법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첫 번째, 목표 설정입니다. 두 번째, 카페 활동 및 강의 듣기, 책, 스터디. 세 번째, 물건 검색. 네 번째, 임장. 다섯 번째, 기록 및 입찰. 여섯 번째, 복기. 일곱 번째, 정보 습득. 여덟 번째, 나만의 투자법과 방향성입니다. 이미 많은 부분 알고 있는 내용들일 수 있지만 생각보다 이것들을 꾸준히 오랫동안 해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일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지 않아도 내 것이 될 때까지 오랜 시간 노력한다면 분명히 이것들을 통해서 한 단계 더 성장하는 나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저는 첫 낙찰 물건으로 아파트를 낙찰받게 되었는데요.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깝고 잘 아는 곳을 공략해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했고, 어려움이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강의 내용과 책을 통해 접근해 낙찰받을 수 있었습니다. 낙찰 당시에 제가 카페 낙찰 후기를 적었던 글이 있어서 가져와 봤는데요. 이 글을 적었던 때가 16년 7월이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정확히 3년 전에 썼던 글이었죠. 그때 이 내용을 간추려보면 초급반에서는 용기 부족으로 도전하지 못했지만 두 번째 강의였던 낙찰 케어반을 수강하며 과감하게 도전했다. 배운 대로 가장 가까운 지역, 집에서 5분 거리였기 때문에 시세 조사가 수월했다. 낙찰자로 이름이 불리울 때 얼굴이 너무나 달아오르고 가슴이 쿵쾅쿵쾅 뛰어서 제정신이 아니었다 라는 글의 내용이었습니다. 처음 낙찰을 받아보신 분들이라면 깊이 공감하시겠지만 저 또한 첫 낙찰을 받았을 때 너무나 떨리고 설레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낙찰을 받고 난 뒤에 떨리고 좋았던 마음보다 내가 이 물건을 과연 잘 처리할 수 있을까? 내가 받았던 이 물건이 과연 돈이 될 수 있을까? 라는 두려움이 사실 더 컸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두려웠던 반면 저는 첫 낙찰에서 3개월 만에 1,500만 원의 수익을 보게 됩니다. 생각했던 것 이상의 수익이었기 때문에 저는 이 수익을 바탕으로 더욱더 투자에 집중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안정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현금의 흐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 현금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는 상가 투자를 해야겠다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 번의 패찰만 했을 뿐 빠른 시간 내에 성과를 낼 수는 없었는데요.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입찰하고 임장했던 결과 간신히 저의 첫 낙찰 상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상가 초급반에서 배웠던 것처럼 임장을 통해 시세를 확인하고 안에 있는 점유자들을 명도한 후 가능할까 생각했던 90%의 대출을 받아 6천에 400으로 월세 계약까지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 상가의 투자 내역을 정리해보면 낙찰가 6억 600, 대출 90%, 취등록세와 기타 비용들을 모두 더하고도 보증금을 받고 나니 약 4,400만 원으로 6억짜리 상가를 제 것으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수익은 보증금 6천에 월세 400, 이자를 제외하고도 월에 210만 원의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세팅이 생각 이상으로 잘 된 덕분에 매도 차익도 2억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만약 제가 이 상가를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투자했던 4,400만 원을 은행에 넣어두기만 했다면 지금 같은 수익은 절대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 외 지속된 꾸준한 입찰과 임장으로 13건 정도의 물건을 낙찰받아 처리하였고, 그 결과 5억 7천만 원의 시세차익과 500만 원의 월세를 세팅할 수 있었습니다. 오랜 기간 걸려서 이뤄냈던 성과가 아니라 단 3년 만에 저에게 일어났던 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laughs> 어떤 물건을 어떻게 보면서 투자를 했길래 이런 성과를 낼 수 있었을까? 궁금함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살짝 꿀팁 3종 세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아파트 접근 노하우입니다. 직장인이었던 저는 거주지와 가까워 언제든 편히 갈 수 있는 곳을 공략하였고 시간적인 효율을 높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또 누구나 한 번쯤 살고 싶은 곳을 공략해 매도의 확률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단타 투자 시 호가, 실거래가 외에 단타가 가능한 정확한 매도가를 파악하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 매도가 파악을 하는 부분에서 실수를 하기 때문에 조심 또 조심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상가 접근 노하우입니다. 애매한 물건을 공략하자. 월세, 수익률, 입지 등이 빠지거나 애매한 것이 하나쯤은 있어야 수익이 크다인데요. 월세나 수익률이 누구나 보기에도 확실하고 조사하기 쉽고 또 입지 또한 좋다면 이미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을 물건일 것이고 경쟁이 심할 거기 때문에 낙찰을 받기 또한 힘들 것입니다. 혹시나 낙찰을 받는다 하더라도 고가의 낙찰을 받아야 할 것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좋은 수익을 보기는 힘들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물건이 애매한 물건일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의 실제 투자 사례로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소개드렸던 저의 첫 낙찰 상가의 경우 제가 처음 임장을 결정하고 입찰을 결정했던 이유는 경매 정보지상에서 처음 이 물건을 발견했었을 때 임차인은 있지만 임대료가 정확히 기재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 가서 직접 확인해 보지 않으면 이 상가에서 나오는 월세가 얼마만큼인지 확인할 수 없었던 물건이었죠. 두 번째로 5층 빌라 통건물에 붙어 있었던 2층 상가였기 때문에 일반적인 상가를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조금은 빠져 보이는 물건이었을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 덕분에 저는 조금이나마 덜한 경쟁률에서 조금 더 좋은 가격으로 낙찰을 받을 수 있었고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상가 투자 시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장을 통해 확인하는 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중개사무소 접근 방법입니다. 나는 아파트도 상가는커녕 부동산 문도 못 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또 있으실 것 같아서 간략하게 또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저도 첫 강의를 듣고 첫 임장지에 나갔을 때 부동산 문을 열지 못해서 앞에서 30분간을 서성이다가 결국엔 그 문을 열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처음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이처럼 부동산이 막연한 두려움의 대상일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하는데요. 이 막연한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 먼저 집 근처 부동산부터 들러서 경매에 관련된 질문이 아니라 내가 살고 있는 이 지역에 대한 간단한 소식부터 시세까지 질문을 하고 답을 들으면서 부동산과의 친분을 쌓다 보면 내가 어렵다고 생각했던 그 어려움들이 조금은 옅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임장 시 주변 호재, 악재 등을 미리 검색해서 질문해서 이야기를 해나간다면 훨씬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해나갈 수 있을 것이고요. 부동산 사장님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장님께서 중개를 하고 있는 그 지역 외에는 생각보다 다른 지역의 소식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대한 소식을 전해주거나 내가 이전에 임장했던 곳에 소식을 전해준다면 훨씬 더 좋은 분위기에서 좋은 이야기들을 많이 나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임장을 나가면 부동산에서 문전박대 당할까 두려워 경매 투자자라고 밝히지 못하고 임장하는 경우가 더러 있는 것으로 아는데요. 무서워하지 마시고 정확한 정보와 조사를 위해서 반드시 경매 투자자라고 밝히고 임장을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생각보다 부동산 사장님들이 잘해주십니다. 요즘 부동산이 어렵거든요. 가치의 가치, 그리고 앞으로의 나. 제가 투자를 시작했던 순간부터 지금까지 혼자서 투자를 해왔다면 지금과 같은 성과를 내지는 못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행복 재테크 카페에 가입하고 운이 좋게도 저는 행복 네트워크 스터디라는 곳에 가입해 지금까지 활동을 해오고 있는데요. 혼자 하면 단 한 건의 경험이지만 20명, 30명이 함께 한다면 1년에 60건 이상을 간접으로 경험을 하면서 실력을 쌓아갈 수 있습니다. 또 서로의 모습을 통해 자극을 받고 새로운 도전을 향한 용기 또한 얻을 수 있었습니다. 먼저 경험한 선배들을 통해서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를 최소화해 잃지 않는 투자를 해올 수 있었습니다. 제가 현역 운동선수로 지낸 시간은 두 번의 강산이 바뀐 23년입니다. 결코 적지 않은 시간이지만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얻었던 것은 불확실한 미래와 두려움이었습니다. 하지만 경매 투자를 시도한 시간 단 3년, 투입 시간 대비 이룬 성과들로 이제는 은퇴 이후가 더욱 기대되는 나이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누고 싶은 메시지는 투자를 생각한다면 행동으로 옮기시기 바랍니다. 행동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는 그 어떤 변화도 성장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처음 투자를 시작하신다면 강사님들, 선배님들을 따라만 해도 반드시 잃지 않는 투자는 가능할 것입니다. 단 조급하지 않게 차근차근 꾸준하게 나에게 맞는 걸음으로 투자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나만의 투자 원칙과 투자법을 만들어 흔들리지 않는 투자를 해 나간다면 분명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투자를 오랫도록 하실 수 있을 겁니다. 3년이라는 시간은 짧은 시간이지만 내가 간절히 소망하고 집중한다면 내가 원하던 계획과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기도 할 겁니다. 사무장님과 함께하는 3년 안에 부자되기 프로젝트를 통해서 더 많은 부자 이웃이 늘어나기를 바라며 이 시간 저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